안녕하세요. 스마트 기계공학과 이경태입니다. 기술을 넘어 미래를 설계하는 스마트 기계공학과는 기계와 사람, 산업과 미래를 연결합니다. 기계 설계, 금형, 주조, 용접 등 기술의 뿌리를 배우고 미래 모빌리티 기술을 겸비한 스마트 시대의 실무 중심 기술 인재를 양성합니다. 취업이 보이는 전공, 이제 스마트 기계공학과에서 여러분의 실력을 완성할 차례입니다. 우리 학과는 뿌리 기술을 기반으로 모빌리티 산업에 대응하는 융합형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프로젝트형 실습 중심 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직접 설계하고 제작하며 프로그래밍 기반 제어까지 수행하는 전 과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전공 분야별 자격증과 기량검증 대비반을 운영합니다. 자격증 대비반은 기계산업 전공 관련 국가 자격 시험에 특화된 교육을 집중적으로 진행합니다. 기량검증 대비반은 유학생 맞춤형 트랙으로 이세븐 비자 전환을 위한 직무 능력 검증 준비 과정을 지원합니다. 또한 현장 적응력과 진로 설계를 높일 수 있도록 산업체 전문가 멘토링, 기업 탐방, 직무 체험 프로그램 등을 적극 운영합니다. 뿌리산업과 미래 모빌리티 기술을 연결하는 스마트 기계공학과에서 여러분의 손으로 기술을 만들고 여러분의 힘으로 미래를 설계하세요. 지금 스마트 기술의 첫걸음을 함께할 다음 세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작, 저도 끝까지 함께 걷겠습니다.